비가 흠뻑 내린 2024년 9월 어느 날 말로만 듣고 사진으로만 보았던 월류봉을 다녀왔답니다. 충북 영동군 황간면 원촌리에 있는 월류봉은 그 이름에서부터 뭔가 서정적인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400여 미터의 깎아지른 듯한 절벽을 배경으로 초강천이 굽이쳐 흐르고 거대한 암반 위에 지어진 정자는 주변의 풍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바라보는 이의 시심을 자극하더군요. 달이 머물다 가는 봉우리라는 의미를 지닌 월류봉 정자 맞은편에는 조선 후기의 정치가이자 학자였던 우암 송시열 선생이 머문 흔적이 지금도 남아 있었는데요. 저는 송시열 유허비를 거쳐 약 8km 정도 되는 월류봉 둘레길을 걸으며 주변 풍광을 즐겼답니다. 우리가 시간이 날 때마다 자연을 찾는 건 자연이 주는 무한한 위로와 안식 때문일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산수화를 감상하는 이유도 그림을 통해서 작가의 정신세계를 짐작해 보거나 멋진 풍경을 바라볼 때의 감정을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저희 그림에서 전체적인 구성은 현장 풍경과 비슷하나 디테일하게 뜯어보면 상당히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실제 풍경을 얼마나 닮게 그리느냐보다 어떤 느낌을 담을 것인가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입니다. 사실 자연 풍경을 그리되 뭔가 감성을 자극하는 요소를 담아낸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기에 한 작품을 선보이기까지 여러 번의 실패를 거치게 된답니다. 이것은 어쩌면 화가의 숙명 같은 것이지요. 아무튼 제가 그린 작품이 누구에겐가 약간의 마음의 울림을 줄 수 있다면 다행이겠고요. 또 저의 그림을 별 조건 없이 들릴 수 있어서 저는 좋습니다. 그럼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여 이렇게 선보이기까지의 수고로움을 생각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